네, 안녕하세요. 새누리당 대변인 이상일입니다. 민주당의 추경안 심사 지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를 살리는 마중물 역할을 할 추가 경정 예산안 심사가 민주당의 억지 주장 때문에 사실상 정지된 상태입니다. 민주당은 정부가 당장 재정 건전성 확보 방안을 내놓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줄 수 없다며 추경안 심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또 소득세 과표 구간 조정과 대기업 최저한 세율 상향 등 가시적인 증세 조치를 지금 바로 취하라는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추경 예산안은 경제에 활력을 주는 마중물로 시장에 불가피하게 풀어야만 하는 돈입니다. 재정 건전성에 일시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는 있겠지만 추경 예산 편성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하지 않으면 재정 건전성은 더욱 악화되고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것은 더욱 어려워지기 때문에 정부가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고육지책입니다. 이러한 추경 예산의 목적과 시급성을 민주당도 이해했고 그래서 오월 삼일 아니면 오월 육일까지 국회에서 처리하겠다고 민주당이 새누리당과 함께 국민 앞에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민주당이 추경안 심사에 성의를 보이지 않은 채 느닷없이 증세를 하지 않으면 추경안을 처리해 줄 수 없다고 생떼를 쓰는 것은 민생 안정을 해치고 경제 회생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민주당이 주장하는 소득세 과표 구간 조정과 대기업 최저한세율 상향 조정을 통한 증세는 이미 국회에 구성된 조세개혁 소위원회와 예산재정개혁특위에서 논의를 하고 있는 사안들입니다. 하지만 이는 당장 결론을 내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또한 증세를 하더라도 적용은 내년부터 해야 하므로 이번 추경 예산안과는 무관한 것입니다. 추경 예산 편성은 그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추경안이 국회에서 제때 처리되지 않으면 의도하는 효과를 낼 수 없고 실기하면 재정만 낭비하게 됩니다.
국민들은 이번 추가경정 예산안 편성을 통해, 다시 할게요. 국민들은 이번 추가경정 예산 편성을 통해 침체된 경기가 속히 회복되어 민생이 나아지길 절실히 바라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국민의 기대를 외면하고 스스로 한 약속도 지키지 못한다면 국민은 민주당에 큰 배신감을 느끼고 선거 때 표로 심판할 것입니다. 민주당이 이날까지는 반드시 추경 예산안을 처리하겠다고 약속한 육 일까지는 이제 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억지 주장을 철회하고 공당으로서 국민 앞에 약속한 대로 육 일에는 추가 경정 예산안이 꼭 처리될 수 있도록 국회 심사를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이 육 일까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경기 회복을 바라는 국민은 유심히 지켜볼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